아, 할 거 없다. 아, 맞다. 유미가 실시간 켰지? 들어가 봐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실시간을 켜봤습니다. 보리타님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안녕. 뚜비뚜비님 안녕하세요. 보낫뚜 안녕. 아, 이건 참고로 제가 직접 만든 수제 액괴입니다. 어, 잘가! 나갔겠지? 아, 얘들아, 사, 사실 나 보낫뚜 너무 싫어. 아, 인정. 아, 걔 너무 여우짓하고 진짜 완전 자기가 잘났다고 잘난 척 엄청 하잖아. 진짜 너무 싫어. 일단 딴 액괴로 바꿔볼게요. 아, 진짜 보낫뚜 진짜 너무 싫어. 아예 전학 갔으면 좋겠다니까? 아, 그러게요. 저 눈팅 정말 싫어하는데 눈팅 누구세요? 에이, 설마. 그런 말 하지 마. 걔는 학원 간다고 막 얘기했으니까. 걔 아니겠지? 어, 어, 아, 서프라이즈, <laughs> 서프라이즈야. 아, 제발 선생님한테 얘기하지 말아줘. 아, 진짜 저격 작차단 하지 말아줘. 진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우리 앞으로는 친하게 지내자. 아, 진짜. 제발 말하지 마. 아, 몰라. 실시간 끌래.